안녕하세요, GameNuri입니다. 알파 삼 점 일팔이 피유에 업데이트된 후 접속하거나 플레이를 못하는 상태가 오래 이어지다 어제 드디어 알파 삼 점 일팔 점 일이 업데이트되었는데 아직 정상적이지 못한 상황에서 무료 플레이와 starter pack 할인 판매, referral 보너스 이벤트를 시작해 급히 알려드립니다. 사월 십사일 오늘부터 시작해 일주일간 진행되는 무료 플레이에선 게임 접속 권한이 포함된 starter pack이 없는 분들도 무료로 접속할 수 있으며 위 다섯 가지 함선들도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 함선은 처음 시작할 때 여러가지 활동을 해볼 수 있는 함선과 바이크인데 알파 삼 점 일팔에 추가된 레이싱 트랙과 미션을 위한 레이싱 특화 레이저도 추가되었네요. 무료 체험을 하려면 계정 접속 후 Free Play 이벤트 페이지에서 코드를 복사, 그 아래 빈 칸에 코드를 붙여넣은 뒤 옆에 Apply Coupon을 눌러주세요. 이후 게임 런처를 다운로드하고 실행해 스타시티즌을 설치하면 됩니다. 무료 플레이는 한국 시간으로 사월 이십일일 대략 새벽 다섯 시에서 오전 아홉 시 사이에 끝납니다. 무료로 사용 가능한 다섯 가지 함선 중 starter pack이 있는 머스탱 알파, 노마드, 백아이는 할인 판매도 진행하는데 머스탱 알파는 십 퍼센트 할인으로 보험이 삼 개월뿐이고 백아이와 노마드는 육 개월 보험이며 각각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할인에 판매 중입니다. 보험이 상당히 짧고 할인이지만 warbond로 오직 실결제로만 적용되니 엘티아이로 해당 함선을 구하려면 유저 거래를 통해 엘티아이 함선을 구하거나 함선의 본 가격보다 더 싼 엘티아이가 적용된 함선에서 업그레이드 kit만 구매해 만드셔야 해요. 할인 판매는 한국 시간으로 오월 삼일 새벽 다섯 시까지입니다. 마지막은 무료 플레이와 함께 진행되는 레퍼럴 보너스 프로모션으로 아직 계정을 만들지 않은 신규 플레이어가 계정 생성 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고 사십 달러 이상의 실결제를 하면 피오십이 멀린을 추천인과 신규 유저가 모두 지급받게 됩니다. 프로모션 기간과 달성 조건, 유의사항은 위에 적힌 것을 자세히 읽어보세요. 지급받는 피오십이 멀린은 별자리 안드로메다, 아퀼라에 달린 기생함선인데 퀀텀 드라이브가 없어 멀리 못 가고 공격 방어력이 약하지만 근거리 이동용으로 쓰거나 엘티아이 적용이니 다른 엘티아이 함선을 만들 때 베이스 토큰으로 쓰기 좋습니다. 지급받는 함선은 녹일 수 없으니 업글 후 그대로 안고 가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친구, 지인 없이 받으시려면 추가로 계정을 만들어 이때 본계정 referral 코드를 반드시 입력, 신규 계정으로 사십 달러 이상을 실결제하고 두 계정 모두 보상을 받은 뒤 신규 계정을 그대로 사용하거나 삼십 일 이후 실구매한 것만 선물하기로 본계정에 넘기세요. 아니면 제 추천 코드를 넣으셔도 됩니다. 이 프로모션은 함선 할인 판매와 동일하게 오월 삼일 새벽 다섯 시까지입니다.
아직 서버 상태가 정상이 아닌데 무료 플레이와 추천인 프로모션을 진행하며 굳이 함선을 판매하는 등 최근 실물 판매와 함께 후원인보단 돈이 우선인 듯이 보여 씁쓸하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